자, 지수 보고 마칠게요. 지수가 왜 이래? 전체 보기가 어디니? 가끔가다 떴다 안 떴다 그래. 일봉 보면은 지금 다시 이천육백까지 여기 박스권은 벌써 깨버렸어요, 오늘. 에휴, 아직 안 깼구나, 여기는. 음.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? 주봉으로 보고 마칠게요. 브이아이피 분들 공개방으로 들어와서 보세요. <laughs> 자, 이거 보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나오고 올라가서 딱 여기서 또 주봉상, 그쵸? 고점에서 또 두드려 맞고 있죠. 지금 또 지지가 나와야 될 자리가 이천오백 정도인데 왜 남들은 뚫는데 우리는 못 뚫냐고. 에이고, 우리 실정에 맞춰서 해야지 뭐. 그렇다고 미국 주식만 할 수도 없잖아요. 그쵸? 모르는 나라는 뭘 투자를 해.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모르겠고. 올라가기만 바래야죠 뭐. 자, 오늘도 고생들 하셨습니다. 내일 아침에 뵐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